안녕하십니까. 와룡사주상담의 문재입니다. 오늘은 자수성가한 부자의 사주를 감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심보감에 이르길 작은 부자는 노력과 근면에 달려있고 큰 부자는 하늘이 내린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자수성가하신 부자는 큰 복도 있으셨지만 무엇보다 노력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럼 오늘의 사주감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기해년, 무진월, 병인일, 병신시에 태어난 남자입니다. 사주의 구성을 살펴보면 일간의 세력이 비교적 신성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병화가 지금 장생지에 좌하고 있어서 득지했습니다. 그리고 월지 진토에는 관대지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진토에서 받는 힘도 어느 정도 힘이 있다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원격하여 멀지 않은 거리에 비견 병화가 이렇게 일간에서 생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비교적 신왕한 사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행의 구성을 살펴보면 목화토금수가 모두 갖춰진 오행 구족의 사주로 보이지만 그래도 이 식신상관 토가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비교적 토로 편향된 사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분의 음양 구성을 살펴보면 지금 병신, 병인, 무진, 해 7글자가 양의 오행을 갖고 있고, 그리고 기토 하나만이 음의 오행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거의 양팔통에 준하는 굉장히 양의 기운이 강한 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분은 오행이 갖춰져 있긴 하지만 이 무진, 기해, 토의 기운이 식신상관 토의 기운이 편중되어 있기 때문에 기신을 토로 잡아야 하며, 그리고 이 토를 다스려줄 수 있는 용신은 이 신금과 해수 지장간에 있는 임수를 용신으로 잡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용신 임수를 보좌해 줄 수 있는 희신으로는 금을 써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식신과 상관이 왕하고 이런 왕성한 식신과 상관의 기운이 재성을 생재해주고 있기 때문에 전형적인 식신생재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식신생재격 사주의 특징으로는 식복과 재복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식신생재격 사주는 운의 흐름만 잘 받쳐주었을 때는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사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식신생재격과 비슷한 부자의 사주 격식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상관생재격입니다. 상관생재격이란 상관이라는 십성, 즉 아이디어, 재치, 그리고 언변, 그리고 아이디어 이런 걸로써 돈을 버는 그런 사주 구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대표적인 사례로 개그맨이자 사업가인 주병진 씨가 있습니다. 그분은 재치가 좋고 아이디어가 풍부하며 언변과 입담이 아주 능수능란하기 때문에 방송이면 방송, 그리고 사업이면 사업 모두 성공해서 큰 부를 이루신 분이죠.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이 사주를 살펴보면, 이 사주는 겉으로 보기에는 득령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식신과 상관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신약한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이미 득지했고 주변에서 이렇게 비견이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신약하진 않은, 신약하다고 할 수 없는 신왕한 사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신왕한 사주였기 때문에 이분은 때가 본인한테 용신운으로 흘렀을 때 큰 부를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분의 대운의 흐름을 살펴보면 이 대운, 이 일원인 병화가 비교적 신왕한 사주이기 때문에 화와 목으로 30대 초반까지 흘렀는데, 이때는 안 그래도 지금 화로 밸런스가 기울었는데 또다시 목화로 흘렀으니 더더욱 밸런스가 화로 무너지겠죠. 그래서 이 초년부터 30대 초반까지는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냈다고 합니다. 이분의 말씀을 들어보면 어렸을 때부터 가난하게 태어났고 또 동생들 뒷바라지를 하기 위해서 본인이 학업도 제대로 배우지 못하고 막노동판에서 일을 해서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동생들을 건사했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 공부를 하고 싶어도 대학을 갈 수 없었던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분의 운의 흐름을 보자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왜냐하면 용신인 수와 금으로서 30대 중반부터 무려 80대 초반까지 쭉 이렇게 운이 아름답게 흘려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분은 이렇게 대운의 흐름이 무려 거의 한 50년 가까이 이렇게 대운의 흐름이 잘 이어지는데, 그것도 본인의 황금기 때부터 시작해서 노년까지 거의 돌아가실 때까지 운의 흐름이 참 좋은데 정말 부러운 사주입니다. 이분의 성격을 한번 파악해보면 특징이 무진괴강해, 그리고 지금 인신, 해 아주 지지의 역마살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고, 그리고 병화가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신과 상관이 왕하며, 그리고 거의 양파통 사주에 준할 정도로 양의 기운이 강합니다. 이거를 잘 풀어보면 무진은 괴강인데, 괴강이라고 하면은 북두칠성의 가장 우두머리 별이죠. 그래서 이 괴강살을 가지신 분은 리더십이 강하고 아주 자기 주관이 강하고 아주 강하게 추진력 있게 밀어붙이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운을 잘못 쓸 경우에는 독불장군이 될 수도 있죠. 예. 그리고 인신, 해, 역마가 굉장히 강한데, 이 역마라는 거는 변화무쌍하고 아주 역동적이고 아주 진취적이고 그런 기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주 변화무쌍하고 역동적인 기운인데 박정희 대통령이 역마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래서 혁명가의 그런 기질을 갖고 있었는데, 이분 또한 굉장히 혁명적인 그런 기운, 역동적인 기운이 보입니다. 그리고 병화라는 것은 물상으로 봤을 때는 하늘에 떠있는 태양인데, 지금 바로 시간에도 병화가 있습니다. 이건 물상적으로 봤을 때 하늘에 태양이 두 개가 있는 얘기인데, 하늘에 태양이 두 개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가 없죠. 이렇게 병화가 하늘에 이렇게 두 개가 있을 경우에는 서로 간에 싸우게 되죠. 서로 싸우게 되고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는 경쟁심이 강하고 투쟁심이 강한 그런 싸움개 같은 그런 성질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신과 상관이 강한데, 식신과 상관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뭔가 자신이 가진 힘과 어떤 재능을 발휘하는 성분인데, 식신상관이 이렇게 왕성하면 말도 잘하고 재치도 좋고 아주 재주가 많고 아이디어가 아주 풍부한 그런 사주 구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성향 자체가 굉장히 리더십 있고 아주 불도저처럼 아주 추진력 있게 밀어붙이는 성향이고, 그리고 아주 사통팔달 종횡무진 역마의 기운으로 변화무쌍하게 뛰어다니고 활발하게 이렇게 활동하는 분이시며, 그리고 자기의 주장을 굽히지 않고 아주 투쟁을 하고 아주 사운드 잘하시는 말도 잘하시고 그런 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분이 지금 하시는 일이 처음에는 보일러를 놔주는 일을 하셨는데 30대 초반까지, 근데 건설업으로 전향을 하셔서 건설 회사를 차려서 어떤 건물도 많이 짓고 지금은 부동산 임대업과 그리고 건설업을 하시면서 큰 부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분한테 한 가지 더 숨겨진 무기가 있는데, 바로 목으로서 화를 생하는 목화통명의 그런 기운을 갖고 있는 데다가 그 목화통명의 기운을 식신상관으로 이렇게 발산시키는, 펼쳐 보이는 그런 재능을 갖고 있죠. 근데 그런 재능을 펼쳐 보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머리에 든 지식이 많아야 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인목이 편인인데, 편인이 무엇일까요? 어떤 아주 전문적인 지식, 그리고 어떤 전문적인 자격증, 그리고 어떤 계약서, 도장 찍힌 어떤 서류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이렇게 비유할 수 있는데, 이분이 정말 잘하신 게 실제로 공인중개사 자격증하고 각종 건설에 관련된 자격증, 그런 것들을 본인이 다 이렇게 여러 장을 따놓으셔가지고 그 어떤 자격증과 전문 지식을 식신상관으로 발휘하면서 본인의 전문적인 기량을 잘 발휘해서 성공하신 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분이 지금 정말 식복과 재복도 좋고 대운의 흐름도 아주 잘 이렇게 흘러가는데, 이분한테도 지금 세 가지 약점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이 편관이, 이 관성이 식신상관에 둘러싸여서 압박수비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극수로서 이 편관이 무력해지고 있는데, 편관이라는 거는 뭘까요? 어떤 카리스마 있는 그런 군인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 남자 사주에서 봤을 때 이 관이라는 거는 명예, 그리고 어떤 직장, 관직, 이런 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런 편관이 지금 어마무지한 이런 식신상관, 소위 이렇게 보면은 어떤 산맥 같은데, 산맥처럼 이렇게 둘러싸서 이렇게 관을 무력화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분은 절대 진로를 정할 때 어떤 관료적인 집단, 그리고 공직, 그리고 군대 같은 상명하복의 그런 집단, 그런 직장 생활을 하는 데는, 조직 생활을 하는 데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관성이라는 것은 어떤 보수적인 어떤 그런 성분이고 틀에 박힌 어떤 그런 성분인데, 이 식신상관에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굉장히 영리하고 변화무쌍하고 기존의 어떤 고정되어 있는 틀을 타파해서 새로운 아이디어와 가치를 창출하는 그런 굉장히 머리가 좋고 변화무쌍한, 뭔가에 제압당하고 억압당하기 싫어하는 성분인데, 이런 분들이 예를 들면 군대라든지 아니면은 골타분한 그런 제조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공직처럼 굉장히 판에 박힌 그런 직장에 다녔다면 본인의 성향에 맞지 않기 때문에 어떤 직장에서 혁명가처럼 이렇게 변화를 일으키려다가 해고가 되거나 아니면 본인이 스스로 견디지 못해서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한테서 공직은 맞지 않는데 정말 잘 하신 게, 이분이 정말 잘 하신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자신의 어떤 진로를 자영업 그리고 사업, 전문직 이쪽으로 자리를 잡았는데 그걸 정말 잘한 거죠. 예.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뜻을 펼치기 위해서는 본인이 전문 지식과 자격증을 갖고 있었는데 그것도 취득을 하셨고요. 그렇기 때문에 건설회사를 이렇게 차리셔서 크게 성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지금까지 지금 63세 대운인데 현재 66세시네요. 근데 이분의 이제 앞으로의 운을 보면은 좀 안타까운 점이 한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배우자와의 관계가 좋지 않고 이별운이 보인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건강이 안 좋아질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분께서 지금 보면은 신금과 임수가, 아니, 신금과 인목이 인신충으로 깨지고 있는데, 여기는 바로 일지는 배우자궁이지 않습니까? 배우자궁이 사주에서 지금 깨지고 있어요. 인신충으로. 게다가 73세 대운으로 가면 경신대운인데, 이때도 인신충으로 대운에서 또 신금에서 쌍충으로 깨지게 되죠. 게다가 지금 <clears throat> 신유 대운인데 인유 원진이 지금 배우자궁에 인유 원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분이 참 뭐랄까요, 가정과 배우자 이런 애정운에서 심상치 않은 그런 조짐이 있다는 얘기인데, 이분께서 상담 오실 때 하신 말이 실제로 별거 중이라고, 배우자와 별거 중이라고 하셨어요. 이게 인유 원진이 들어왔는데, 원진이라는 게 참 고약한 게, 같이 살고 있을 때는 괜히 별것도 아닌 걸로 미워서 싸우고 의견 다툼이 생겨서 정말 이 사람하고 못 살겠다 하고 이렇게 막 싸움을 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헤어지잖아요, 멀리. 그러면 또 보고 싶어서 또 어쩔 줄 모르는. 그러면 또 만나면 또 싸우고, 헤어지지도 못하고 같이 살지도 못하고, 참 답답한 그런 애증의 관계죠. 근데 이 인유원진이 지나고 나면 지금 신금과 신금이 지금 대운에서, 경신 대운에서 배우자와 한 번은 또 충하고, 그리고 또 본인의 사주 구성에서 지금 시지에서 또 한 번 치고, 그러니까 지금 이 인성이 편인이 견뎌낼 수가 없죠, 배우자궁이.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또 한 가지 안 좋은 게, 토가 지금 이렇게 왕성하잖아요. 상관이, 식신상관이 왕성한데, 지금 식신과 이 인성, 식신상관과 인성의 관계는 서로 충돌하는 기운이죠. 지금 토다 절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토가 많으면 목이 부러진다, 이런 뜻인데, 지금 이렇게 토가 많으니 이 토의 기운을 감당하지 못하고 이 인목이 꺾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거기에 큰 도끼가 두 개나 와가지고 치고 있는 격이니 참 안타까운 얘기지만 지금 이렇게 별거를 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70대 경신대운이 오면 그때는 아마도 거의 높은 확률로 이혼을 할 확률이, 이혼이나 아니면 이별을 할 확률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의 이제 건강을 봤을 때 이 목이란 건 뭐죠? 이 인목, 목은 간과 눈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는데, 그리고 이 신금은, 금은 면역계통, 폐, 호흡기 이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인신충 두 번을 이렇게 치고 가는 데다가 또 식신상관이 또 토다 절목으로 이 인목을 후드려 패고 있죠. 그러니까 이 인목을 담당하는 장기인 간하고 눈 이런 쪽에서 건강 쪽에서 문제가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분이 사업을 많이 하면서 할 수 없이 접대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술과 담배를 많이 하셨는데 지금 또 별거 중이라서 그런 괴로움에 술을 또 엄청 드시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건강상 간에 지금 아주 간경화라고 해야 되죠. 간경화가 생기고 해서 간도 안 좋다고 하시는데 거기다가 또 담배까지 많이 피워대시고, 정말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말씀드린 게, 인연이라는 거는 처음에 만났다가 때가 닿으면은 반드시 헤어질 수밖에 없는 게 인연이지만, 물론 건강도 마찬가지겠지만은 그래도 나이 들어가면은 돈보다도 또 배우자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자기 건강입니다. 그래서 이 건강, 술과 담배를 반드시 끊을 것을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예. 그래서 이분은 이미 돈도 갖고 있겠다 하니까 건강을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분의 노년기를 보면은 계속 이제 63세 대운인데 70대 후반, 아니 80대 초반까지도 강하게 간여지동으로 금이 들어오네요. 희신인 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도 이분은 계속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운의 흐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건강만 잘 주의한다면은 그래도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분의 건강과 그리고 가족의 평안을 기원하면서 오늘의 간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